자, 에코프로비엠 함께 해보면서 자, 오늘도 정리를 해드려야겠죠. 우선 매물대가 아직도 이십만 원대 많이 몰려 있어요. 지금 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이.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 원 돌파만 가능하면은 더 위로 가는데, 문제는 그래, 그건 알아. 이십만 원을 가냐 안 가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일단 오늘 뭐 전체적인 시황을 좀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차전지 같은 경우가 에스디아이 발로 지금 훈풍이 불려고 해요. 어, 물량을 우리나라의 백이라고 치면은 팔십 퍼센트를 에스디아이가 이번에 다 가져갔어요. 물량을. 그리고 이에스에스 전문 인력도 지금 추가로 확충하고 있고, 그러니까 미국 시장을 본격적으로 간다. 왜냐면은 에스디아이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가는 배터리 만들었잖아요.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저도 지금 아직 내연기관 타요. 왜 내연기관 타냐? 아니, 서울 부산 가는데 한 방에 안 가긴 가져요. 정말 불안하다는 거죠, 이게. 맞잖아요. 부산 다 갈 때쯤 이거 가다가 퍼질 것 같으니까 충전소 가서 전기 채우고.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맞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다 보니까. 근데 천이백 킬로미터면 얘기가 다르죠. 왕복하고도 남아요. 제가 지금 한 가득 채우면 한 십오만 원 들어가거든요. 차가 기름이. 제가 한 칠백 킬로미터 가요. 그래서 가득 채우면. 그런데 어, 전기차를 이게 칠백 킬로미터 가정 정도 채운다? 이러면 한 사만 원? 어, 정말 얼마 안 나온다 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전기차가 진짜 오래만 가면은, 야, 전기차를 안 바꾸는 게 바보, 바보죠, 진짜. 그거는. 전기차 안 바꾸는 게 바보예요, 그때는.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천이백 킬로미터 가는 게 이게 상용화로 가는 길목에 딱 얘기만 나오면 바로 올라가요. 어차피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이차전지에 대한 붐이 일어난 게, 그래, 전기차, 결국 세계는 전기차야. 기대감으로 올라갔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전 기업들이 돈을 못 벌었어요. 이차전지 기업들이 돈을 정말로 못 벌었습니다. 근데 뭐예요? 돈을 벌어요. 지금 이제 벌기 시작했어요, 다시. 제가 어제인가 이틀 전에 수출, 수출 수입, 수출입 데이터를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근데 수출은 볼 게 아니라 수입 데이터를 말씀드렸어요. 자, 어떤 걸 수입했냐, 이차전지 업체들이. 망간, 리튬, 니켈, 코발트, 흑연, 핵심 부품, 핵심 재료 다섯 개. 이걸 지금 수입을 유월 달이랑 칠월 달에 안 했는데 팔월 달부터 갑자기 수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수출도 아니고 수입하면 돈이 나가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해? 라고 생각하신 분이 있는 반면에, 어, 잠깐만, 원자재를 수입한다고? 그러면은 양극재를 더 만든다는 얘기네. 지금 물량이 많이 있는가 보다. 대기 중인 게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주식을 잘 하시는 거예요. 이 수입 데이터를 보면은 갑자기 팔월 달부터 원, 이 원자재를 엄청 수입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에코프로 애들도 그렇고 포스코 애들도 그렇고 이차전지 만든 애들이 다 수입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이거예요. 지금 양극재 만들려는 물량이 많다.
그러니까 시간만 지나면 오르겠죠? 어차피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옛날에 올랐던 차트랑 비교했을 때 얼마 안 움직인 것 같지만은 원래 이차전지 한번 상승하면은 요런 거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십만 원 우스워요, 여러분들. 이거 금방 갑니다, 여러분들. 가기 전에 미리 사놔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평선 정배열 육십일 선이 조금만 올라오면 정배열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이게 눌림목이 한번 왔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 십이만 원대에서도 한 번 더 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일단 십만 원만 안 깨지면은 때려 죽여도 팔면 안 돼요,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여기서 에코프로 사면 안 돼요 하신 분도 있어요. 그때 당시야 에코프로 원래 지주사잖아요. 에코프로가. 지주사는요 원래 오르면 안 돼요. 지주사는 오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얘들은 특히 에코프로 애들이 뭐 자사주 소각을 해요, 매입을 해요, 뭘 해요. 유증 안 하면 다행이지. 실질적으로 돈 되는 기업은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돈 되는 기업에 돈이 몰려야지. 지주사에 원래 지주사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오릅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의 이 함정이에요, 진짜. 에코프로 이전에 많이 오른 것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보다 에코프로가 더 많이 올랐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게. 그닥 당시에. 그러니까 얘기가 다르다. 지금 이번에 오르게 되면은 기관들 주입도 많이 들어올 거고, 지금 이차전지가 뭔가 지금 수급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근데 다른 종목에 비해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관 수급이나 뭐 전체적인 수급이 오르는 거에 비해서는 정말 좋은 편이다. 그래서 요거를 좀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면서 하시면은 내가 또 에코프로를 좀 확신을 가지고 가지 않을까요? 그쵸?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또 단타방 하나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정말로 많아요, 진짜. 어, 여러분들 항상 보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또 제대로 잡을 수 있냐 없냐, 어, 그게 아마 큰 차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단타 투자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제가 단기적으로 매일매일 어, 수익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삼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십구, 이십사 매일매일 제가 어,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시고, 와 정말 고수가 나타났다, 단타의 신이다, 일 일차부터 육 일차까지 이렇게 매일매일 어, 이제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제 간단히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이쪽으로 그냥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제 단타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진짜 몸소 직접 겪어봐야 알거든요.
예, 여기는 실제로 같이 하신 분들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어, 하면서 저에게 문자 남겨서 들어오셨는데 이게 진짜 몸소 체험하니까 와, 매일매일 살맛이 난다, 어, 이렇게 하십니다. 이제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강조 드린 게 항상 있어요. 여기 강조. 자, 자, 백만 원. 자, 백만 원만 소액으로 먼저 시작을 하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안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물려있는 종목도 많을 거고 남들 말 듣고 이제 투자를 할 때는 정말 적게 소액으로만 먼저 시작을 하셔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항상 제가 똑같이 말씀드려요, 진짜 이거 모든 사람들. <laughs> 그래서 항상 남들 말 듣고 하실 때는 딱 이 소액 백만 원이면 주식에서 소액이에요. 주식할 때 백만 원이면은. 그래서 딱 백만 원 정도만 잡아가지고 이제 시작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먼저 이렇게 소액으로 잡아보시면서 그러다가 수익을 점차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길까요? 자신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을 우리가 먼저 어, 생기게 되면은 이제 재미라는 게 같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신감을 좀 회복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은 그때부터 어, 시드를 조금씩 늘려주셔도 되고, 어차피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나기 때문에 백만 원 투자하셔도 점점 돈이 막 불어날 거예요. 복리 효과를 누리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때부터 좀 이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더 들어가시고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진짜 이 백만 원으로 막 일억 만드는 거 진짜 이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진짜 될 수도 있겠네 라고 여러분들 생각이 드실 거고, 저도 이렇게 현실이 될 수 있다 말씀을 어, 항상 드립니다. 이건 이게 진짜 시간이 해결해주는 요소거든요. 이게 제 구독자분 중 한 명이 한 분이 이렇게 월내역, 월 내역으로 수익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셔가지고 첫 달에 이렇게 바로 이제 수익이 났어요. 진짜 이분이 딱 천만 원 가지고 하시는데 어, 지금까지 손해난 거 다 복구를 하고, 예, 저를 만나고 바로 그냥 첫 달부터 어, 수익을 바로 이렇게 내버리셨죠. 이거 말고도 뒤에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일단은 한 개만 보여드린 거고, 아무튼 이분들처럼 여러분들도 계좌가 손실이 많은 상태에서도 바로 이렇게 수익 전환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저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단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이 카톡 혹은 문자로 제가 종목을 이렇게 드려요. 근데 제가 문자로 드리는 거는 이제 하루에 제가 종목을 많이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문자는 제가 일괄 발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좀 제가 많이는 못 드립니다. 그래서 카톡방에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좀 많이 종목을 드리니까 이건 좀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와 함께 아무튼 제가 다 보여드리긴 했는데 함께 저와 단타를 좀 해보고 싶은 우리 구독자분이 계시다 하시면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이쪽으로 간단히 그냥 단타, 딱 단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딱. 그럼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죠. 대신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구독자 전용방이에요. 구독자. 구독자 전용방이기 때문에 꼭 구독자인 게 맞아야겠죠. 그래서 일단 채널에 구독을 누르신 다음에 문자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도 매일 단타 종목 받아서 매수해서 슈퍼개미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매일매일 수익 나는 게 종목 받는 거 좋잖아요, 다들. 근데 중요한 건요, 우리도 목표를 가지고 해야 돼요. 목표를. 우리 큰 거 바라고 주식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맞잖아요. 여러분들도 주식 시작했을 때 뭐 내가 진짜 뭐 일억, 일확천금을 벌려고 주식을 시작했냐, 아니잖아요. 그냥 노후 준비도 같이 좀 하면서 어, 지금까지 좀 여의치 않아서 돈이 좀 많이 없어서 못 샀던 거, 그냥 남들 다 사오는 거 한 번씩 사시면서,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는 사실이, 사실 이유가 이게 큰 거 바라고 투자를 하진 않습니다. 저희가 사실. 맞죠? 그냥 좀 더 평범하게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살고 싶고 조금만 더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투자하고 계신 거잖아요. 부모님 용돈 두 번 드릴 때 한 네 번 정도 드리고 싶고, 자녀분들 학원 한 개 더 보내고 싶고, 맞죠? 가족끼리 뭐 해외여행도 한 번씩 가고 싶고, 이런 거 하고 싶어서 소소하게 여러분들 투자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그래서 어, 이런 거 바라고 다들 우리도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큰 욕심이 아니라 그래도 제가 어, 이 정도는 다 해드릴 수 있다. <laughs> 맞죠? 아무튼 제가 충분히 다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제 좀 더 나아가면 이제 자, 차도 바꾸고 명품도 그냥 분기별로 한 번씩 사면서 뭐 차도 뭐 벤츠 비엠더블유 뭐 사고 싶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 제가 정말 현실로 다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이 정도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어차피 저는 남들과 다르게 매수가 매도가 다 말씀드려요. 그 영상에서조차도 여러분들 어, 다 오픈하고 제가 모든 걸 말씀드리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 다, 저는 자신 있어요, 진짜. <laughs> 흔히 말하는 어그로성으로 보여주는 식의 영상을 찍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아무튼 간에 어, 위에는 제 전화번호로 딱 문자 단타라고 적어서 단타 여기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어, 이렇게 같이 드리면서 딱 여러분들도 집에 가실 때 기분 좋게 퇴근할 수 있고 집에서 발 뻗고 잘 수 있고 어, 이런 삶을 제가 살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채널 구독 필수인 거 아시죠? 위에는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